오늘 열린 NBA 파이널 6차전은 인디애나가 홈에서 오클라호마를 상대로 108대 91 대승을 거두며 시리즈를 3대3 동률로 만들었습니다. 오늘 6차전 주요 핵심 포인트 한번 짚어볼까요? 먼저 인디애나의 작은 거인이 경기를 지배했죠. 그 이름은 바로 TJ 맥코넬. 특히 맥코넬은 2쿼터에만 8득점 4리바운드 1어시스트 1스틸을 기록하며 인디애나가 완벽한 2쿼터를 장식하는데 핵심이 되었습니다. 공격이면 공격, 수비면 수비, 거기다 리바운드 가담까지. 놀라운 사실은 또 있는데요. 맥코넬은 파이널에서 60득점 15리바운드 25어시스트를 기록한 역대 최초의 선수가 되었습니다. 정말 이런 알토란 같은 선수가 또 있을까요? 이번 파이널을 쭉 지켜보면서 왜 르브론 제임스가 맥코넬과 함께 뛰길 원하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두 번째는 역시나 팀의 간판이자 에이스 타이리스 할리버튼의 부상 투혼이었죠. 오늘 경기 전까지도 그의 출전 여부를 알 수 없었던 상황. 하지만 경기 전 스트렝스 테스트를 통과한 뒤 마사지, 테이핑 등 다양한 방법으로 종아리를 관리하며 출전까지 강행한 투지가 인상적이었습니다. 23분이 되지 않는 주전으로서는 짧은 시간을 뛰었지만 3점 3개를 포함해 14득점 5어시스트 2스틸까지 공수양면으로 좋은 활약까지 펼쳐보였죠. 특히 맥코넬이 터졌던 2쿼터, 할리버튼도 함께 공수양면으로 활약해주면서 무려 36대 17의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준 인디애나가 결국 전반전을 64대 42, 22점 차로 앞선 채 끝냈죠. 세 번째는 주전과 벤치를 가리지 않는 선수들의 고른 활약이 있었습니다. 벤치에서 출전한 오비토핀은 팀 내 최고인 20득점을 폭발시켰고 지난 5차전 막판 3개의 치명적인 턴오버로 패배의 원인이 되었던 앤드류 네마드도 3점슛 3개를 포함해 17득점을 올려주었죠. 이외에도 파스칼 시아캄, 에런 네이스미스도 각각 16득점, 10득점을 올리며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한 선수만 무려 6명이나 있었던 인디애나였습니다. 네 번째는 강력한 수비력을 바탕으로 수많은 턴오버를 유도한 것도 주요했는데요. 인디애나는 무려 16개의 스틸을 기록하며 썬더에게 21개의 턴오버를 강요했고 셰이 길저스 알렉산더만 8개의 실책을 범했죠. 게다가 오클라호마는 슛 난조까지 더해져 6차전 발목을 잡히고 말았네요. 3점슛 성공률이 고작 26.7%밖에 되지 않았고 정규 시즌과 포스트 시즌 통틀어 최저 득점을 하는 등 썬더의 공격 효율성은 크게 떨어졌습니다. 이로써 양팀은 2016년 클리블랜드와 골든스테이트 이후 처음 파이널 7차전에서 최종 승부를 가르게 되었는데요. 썬더 홈에서 펼쳐지는 7차전 경기의 주요 관전 포인트도 함께 정리해봤습니다. 우선 할리버튼의 종아리가 과연 얼마나 버티느냐가 관건일 것입니다. 그리고 썬더 선수들이 슛감을 회복할 수 있을지, 또 턴오버는 얼마나 줄일 수 있을지가 중요하겠죠. 마지막으로 인디애나 쪽에서는 승리한 경기에서 늘 그랬듯 주전과 벤치를 가리지 않는 공수 양면에서의 활약이 얼마나 더해지느냐가 중요할 것입니다. 농구팬 여러분들은 7차전 승부를 앞둔 두 팀 중 마지막에 웃는 팀은 과연 어디가 될 거라 생각하시나요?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 농구이야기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